내가 하나님 말씀을 다 행했습니다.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. 하지만 우리 주님이 보실 때는 그것은 그야말로 평토장한 무덤과 같이 여겼습니다. 회칠한 무덤입니다. 편편해서 거기에다가 하얀 회칠로 가루로 칠해놓은, 전혀 아주 보기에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그러나 그 안에 썩은 시체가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겉으로는 아주 멋있고 아름답고 거룩하게 보이고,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삽니다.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10의 1조를 하고 그냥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나는 이렇게 거룩하게 삽니다. 하는데 주님이 보실 때는, 겉으로 볼 때는 그럴듯한데